하잔입니다. 제가 오늘 지난번에도 다이소 갔다 왔어요. 맞죠? 다이소 갔다 왔잖아요. 이렇게. 근데 오늘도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 어제는 그래도 조금밖에 안 샀지만 되게 소개가 길었죠? 그리고 오늘은 봉지에 싸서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이소. 자, 옆에 치우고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퍼니폼이라는 건데 도시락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3,000원이고, 그다음에 도시락 만들기 광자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색깔이 있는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 너무 없어서 조금 3,000원이에게는 완전 되게 가격대는 좀 비싼 것 같고, 케이스 보면 도시락 근데 4칸이 딱 있고요. 그래도 잘 산 것 같지만 생각보다 비싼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담으면서 생각하고 있는데 엄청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적게 들어있고 그거 하니까 되게 엄청 비쌌던 것 같고요. 이렇게 퍼니폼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퍼니폼은 그렇게 기대는 많이 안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거라는 건데 도일리 페이퍼라는 건데 100매에 1,000원이에요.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렇게 엄청 약간 종이처럼 그렇게 얇은 게 아니라 완전 100매라서 이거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이건 포장 이런 거 할 때 쓸 거예요. 엄청 이거 완전 기대했어요. 그 다음 이건데 제가 다 이거 말고 미니어처 관련된 것만 보여주는 건데 다른 것도 많이 샀어요. 그래서 총 11,000원 정도 됐는데 제가 그냥 미니어처 이것만 보여주려고 하니까 7,000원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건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뜯어가지고 붙일 수 있는 건데 선물 그런 거 할 때 붙이려고 한번 사봤는데 그다음 끈도 이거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이거 엄청 1,000원이라서 엄청 싸고 잘 산 것 같아요. 또 지퍼백이에요. 이번에는 이렇게 모양은 똑같은 건데 이게 좀 작았죠. 그래서 이건 DIY 만들긴 좀 그렇고 안에 뭐 넣을 거 할 때 그거 쓰려고 하고, 이거는 DIY 마지막 봉지 그거 하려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좋게 잘 산 것 같고 여기 안에다가 이거 담을게요. 그러면 조금 아니, 난 못 담겠다. 안 담아진다. 이거 1,000원이라서 엄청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엄청 싸고 이래서 엄청 잘 쓸게요. 마지막인가? 마지막이네. 별로 안 샀네. 이것도 1,000원인데 칼라 빵끈이라는 색이에요. 이거 1,000원짜리인데 DIY용 칼라 빵끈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안 빼는 건가? 아, 빼는 거네. 오. 이것도 1,000원이에요. 이거 빵끈 잘라 쓰는 건데 이거 제가 방과후 이런 거 할 때도 이런 거 봤어요. 그래서 이거 엄청 갖고 싶다 이런 거 생각났는데 제가 드디어 갖게 되네요. 잘 쓸게요. 1,000원이라서 엄청 싸고 잘 쓸 것 같아요. 자, 이래서 총 7,000원으로 다 구매를 했습니다. 안녕.